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종엽 원장의 치과이야기 채널 운영하고 있는 1인 유튜버 김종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지난번에 올린 영상에서 OBS라는 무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슬라이드에 내 모습이 들어가는 Picture in Picture, PIP 편집에 의한 강연 영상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네, 지난번 영상 보고 오시면 오늘 하려는 내용이 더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저희 지난번에 같이 만들어 본 영상을 보시면, 자, OBS라는 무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강연하는 사람이 슬라이드 위에 조그맣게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강연 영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제 뒤에 배경이 지저분하게 보이죠? 자, 오늘은 OBS에서 촬영할 때 그린스크린 없이 그린스크린이 있는 것처럼 크로마키 효과를 돈 안 들이고 또 쉬운 방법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가장 흔하게 뉴스에서 기상캐스터들이 날씨 알려주는 화면 있죠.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크로마키 효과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알고 계시죠? 초록색이나 파란색 배경 앞에서 내용을 설명하고, 자, 편집하면서 초록색을 다 빼고 다른 그림을 넣는 겁니다. 자, 오늘은 줌이나 웹엑스의 가상 스크린을 이용할 것이고요. 자, 비디오 컨퍼런스용 프로그램인 줌이나 웹엑스 요즘 많이들 사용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다들 사용법은 아실 테니까 간단하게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가상 스크린으로 사용할 그림이 한 장 필요한데요. 파워포인트나 키노트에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슬라이드를 한 장 추가해서요. 네, 초록색 배경이 되도록 그림을 한 장 만들겠습니다. 네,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림을 저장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가상 스크린을 이용하려면 컴퓨터 사양이 너무 낮으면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상 배경 사용 가능한 컴퓨터의 사양은 제가 아래 더 보기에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줌을 실행시키시고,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 여기 모서리에 있죠? 설정에 들어가셔서 배경 및 필터를 클릭하시고요. 자, 여기다가 아까 그렸던 초록색 배경 그림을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가지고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녹색 배경이 적용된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하실 일은 새 회의를 누르는 겁니다. 이제 나 혼자 들어있는 회의를 시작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준비가 됐으면 이제 OBS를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창을 좀 줄일게요. 네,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OBS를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OBS를 실행하면 요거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고요. 요거는 지난번에 지정해 놓은 화면입니다. 헷갈리니까 옆으로 빼겠습니다. 이렇게 해 놓겠습니다. 네, 지난번 영상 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여기 디스플레이 캡처라는 것은 웹캠, 저 FaceTime 카메라를 잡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 캡처 장치는 제 디스플레이 2 요거를 잡고 있는 겁니다. 제 세컨 모니터를 잡고 있는 것이고요. 자, 오늘은 이 비디오 캡처 장치를 없애겠습니다. 마이너스를 눌러서 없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뭔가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줌 회의 요 화면을 불러와야 될 텐데 그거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러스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윈도우 캡처라고 뜨게 됩니다. 요 윈도우 캡처를 누르시고, 자, 윈도우 캡처를 누르면 윈도우가 여러 개가 떠 있거든요. 이 중에 줌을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줌 회의를 찾으시면, 네, 줌 회의가 들어와 있습니다. 크기를 좀 줄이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윈도우에서는 Alt, 그 다음에 윈도우에서는 PC에서는 Alt, 그리고 맥에서는 옵션 키를 누르면 이렇게 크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크롭을 해서 이 정도로 만들어서요. 자, 요거를 여기 구석에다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석에다 놓고, 자, 이제 크로마키를 제거해야 되겠죠. 자, 윈도우 캡처로 가셔서 왼쪽 클릭하시면 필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필터를 여시고요. 효과 필터를 추가하게 됩니다. 이때 추가할 때 보시면 크로마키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거를 적용을 하면요. 크로마키로 하겠습니다. 이름은. 네, 이렇게 벌써 지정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바들이 있어서 이거를 이제 조절할 수가 있고요. 이거를 저는 그냥 기본값으로 하겠습니다.
닫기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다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파워포인트 파일을 그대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기 전에 녹화 시작을 눌러야겠죠. 녹화 시작 누르고 그 다음에 재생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종엽 원장의 치과 이야기 채널 운영하고 있는 1인 유튜버 김종엽입니다. 네, 오늘은 OBS 그리고 줌을 이용해서, 줌의 가상 배경을 이용해서 PIP 편집을 하면서 내 배경을 없애는 그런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찍었습니다. 지난번에 찍은 영상과 오늘 지금 찍은 영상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종엽 원장의 치과이야기 채널
운영하고 있는 김종엽입니다.
네, 오늘은
OBS 강연 영상에 나를 넣을 수 있는 PIP OBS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그리고 줌을 이용해서 줌의 가상 배경을 이용해서 편집을 하면서 내 배경을 없애는 그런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청해 네, 어떠신가요? 오늘 만든 영상에는 제 뒤에 배경이 없어졌죠. 물론 실제로 그린스크린을 가지고 찍으면 더 깨끗하게 배경을 없앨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린스크린이 없더라도 줌이나 웹엑스의 가상 배경 기능을 이용하시면 그린스크린을 안 가지고 있더라도 그린스크린이 있는 것처럼 OBS의 크로마키 기능을 이용해서 내 뒤에 배경을 쉽게 없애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내 강연 영상에 내가 나오도록 하는 PIP 촬영 방법을 무료인 OBS에서 하는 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그렇게 촬영할 때 줌이나 웹엑스의 가상 배경 기능을 추가해서 그린스크린 없이도 크로마키로, 그러니까 배경 없는 내 모습을 촬영하는 그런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응용하면 사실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질 것 같습니다. 즐거운 발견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치과 관련 영상 주로 올리고 있는 제 채널 아직 구독 전이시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곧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